이천십육 아주대학교 산학협력 페스티벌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아주대학교는 교육과 연구 그리고 사회 진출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산학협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그동안의 성과와 활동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페스티벌에는 아주대학교 가족 협력 회사들이 모두 참여하고 있어서 더욱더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떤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실까요? 아주대학교 산학협력 페스티벌 잡페어관, 아, 이곳은 로드컴플릿 부스입니다. 아, 지금 제 옆에 정효은 팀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컴퓨터도 보이고 뭐 캐릭터들도 보이고 하는데 어떤 회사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아, 저희는 그 이제 즐거운 사람들이 모여서 어, 통통 튀어, 튀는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만드는 글로벌 모바일 게임 개발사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어, 이거 잡페어에 참여하신 뭐 계기와 목적 좀 말씀해 주시죠.
어, 아무래도 이제 게임을 좋아하는 대학생들이 많고요. 근데 세- 대학생들이 실제 뭐 게임 회사에서 어떻게 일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모르기 때문에 회사 홍보 차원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인턴십으로 연계해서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뭐 대학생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 상담도 받으시고 관심을 보여주실 것 같은데, 어, 이거 로드 컴플릿의 어떤 대표 게임 같은 거, 어떤 기술 같은 게 있으실까요?
네. 네. 어, 저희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모두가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위주로 하고 있고요. 지금 뒤에 보시는 크루세이더 퀘스트가 저희 지금 게, 어, 제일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게임입니다.
음. 아, 그러시군요.
네.
어, 앞으로 뭐 게임으로서 많은 그 유저들의 사여, 사랑을 받는 것이 목표시겠지만 또 기업의 비전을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네. 네, 뭐, 물론 기업의 비전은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게임 유저들이 모두 이 게임을 사랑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거지만 또 저희 직원들조차도 이렇게 함께 재미나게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좋은 게임도 만들고 또 직원들이 행복한 회사를 만드는 것이 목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정효은 팀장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네.